자, 이 한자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얘기부터 좀 정리해드리면 이 한자가 만들어지기 시작한 때가 4500년 전쯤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대략 대홍수 이후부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한자 중에 기본 글자가 먼저 만들어졌겠죠. 그렇다면 이 한자를 맨 처음 만든 사람들의 생각을 알아내려면 기본 글자들을 중심으로 분석해보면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 중국 역사도 좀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오늘날 21세기는 중국이란 나라가 있고 중국 이전에 중화민국, 청나라, 명나라, 원나라, 남송, 북송, 56. 여러분이 중국에서 태어나서 역사 배우지 않은 걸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복잡한 중국 역사에 비하면 우리 대한민국 역사 얼마나 간단합니까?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 중국이란 나라가 아주 오랜 역사를 가졌다고 배우긴 해도 우리가 좀 엄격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역사라는 게 있고 선사라는 게 있거든요. 역사시대, 선사시대 구별하죠. 구별한다는 얘기는 뭔가 기준이 있으니까 구별하겠죠. 여러분, 역사와 선사를 구별하는 기준이 뭐죠? 그게 기록과 문자를 통해 객관적으로 확인되는 것만 역사고, 너도 잘 모르고 나도 잘 모르고 서로 헷갈리는 것은 선사라 그래. 그렇게 오랜 역사를 가졌다는 중국조차도 기록과 문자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검증되는 역사는 BC 15세기를 넘어가질 않아요. 은나라 또는 상나라 때 폐허에서 거북이 등뼈에 새긴 그림 글자 발견되는 정도예요. 근데 요때가 성경 역사로 보면 언제쯤이냐면요, 모세가 이집트 탈출할 때쯤이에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경에 기록된 역사를 뛰어넘는 일반 역사는 없어요. 성경이 가장 오랜 역사를 가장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는 기록이에요. 어떤 성경 전체 역사와 비교해드리면 여러분, 우리나라의 고조선의 시작이나 중국의 전설적인 삼황오제가 있었다고 하는 요 시기가 대홍수 심판 때쯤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건 대홍수 이후로 동쪽으로 간 사람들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들이 한국, 중국 이런 나라들인 거예요. 여러분, 그 중국을 포함한 이 동양의 전통적인 사상과 종교가 뭐가 있죠? 가장 대표적인 거가 불교와 유교가 있죠. 그런데 질문을 좀 바꾸어서 동양의 뿌리가 되는 종교가 뭐냐 이렇게 질문하잖아요. 불교나 유교는 절대 아니에요. 왜냐하면 불교나 유교는 석가모니나 공자 등에 의해서 시작이 됐죠. 근데 이 사람들이 기껏해야 BC 5세기, 6세기 요때쯤 사람들이에요. 서양으로 따지면 그리스의 소크라테스 그런 사람들 활동하던 시절이에요. 근데 동양 사람들은 그 전부터 이미 살고 있었죠. 그렇다면 이 동양의 뿌리가 되는 종교를 찾으려면 불교나 유교를 연구해서는 풀릴 수가 없어요. 그 이전 사람들의 종교를 알아내야만 돼요.